안녕하세요. 이번에 네오젠 엠바서더로 활동하게 된 지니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 번 제 장점이니까 저 이렇게 막 확 이쁜 편은 아닌데 저만의 분위기가 있고. 삼 번 <laughs> 뭐 아니 뭐 하나 아니 진짜 안 했어요.
준비해 오셨다. 연습하셨다 이거.
뭐 하나
저는 지니 필라테스 스튜디오를 운영하고 있고요. 인스타그램 지니킬로그램을 통해 다양한 건강, 뷰티, 스킨케어 정보 등에 대해 공유하고 있습니다. 네오젠은 거즈필링 때문에 되게 좋아하게 된 브랜드인데 이번에 운명적인 연락을 받아 저한테 좋은 기회가 생긴 것 같아요. 저는 앞으로 네오젠의 다양한 제품을 여러분들과 함께 사용하고 리뷰할 거고요. 새로운 제품도 많이 소개해드릴 텐데요. 다양한 컨텐츠들로 더마티비 채널을 가득 채워나갈 예정이니 기대 많이 해주세요. 피부 메이크업 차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
자요 그 성분.
특히 민감하신 분들은 다른 립앤아이 리무버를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. 그러면 잊지 마시고 구독 버튼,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입니다. 어머, 아무 때나 멈춰도 예쁘네. <laughs> 다음에 또 만나요.